오늘 하나님 말씀은 시편 백칠 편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시편 백칠 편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호와께 구속함을 받은 자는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저희를 구속하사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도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감사할 이유를 아시나요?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감사할 조건이 수없이 많이 있지만은, 어, 그러나 우리의 기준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감사하지 못하는 경우가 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감사할 이유들을 날마다 찾아가는 그런 저희들 되게 도와주십시오. 종의 입술을 주장해 주십시오. 하나님 말씀만을 담대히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온 성도들과 함께 성령으로 충만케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그러므로 감사합니다. 아, 이런 사람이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합니다. 자, 우리의 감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한 건지 아니면은 그러므로 감사합니다. 아, 이런 감사인지, 예, 감사의 수준이 조금 다릅니다. 우리의 인생에는 수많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죠. 좋은 일들만 일어나면은 그러므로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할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좋은 일들보다는 꼬이는 일들, 나쁜 일들이 더 많이 예, 일어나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어렵고 힘든 일들이 더 많이 이렇게 생기게 되죠. 어떤 때로는 내 실수 때문에, 내 잘못 때문에 그런 일도 있지만은, 아, 근데 그렇지 못한 경우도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이번에 뭐 비 때문에 뭐 피해를 입은 그런 분들도 어, 내가 무엇을 잘못했기 때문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피해를 입은 사람들, 심지어 목숨을 잃은 사람들까지도 있죠. 근데 이런 때에 그러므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려고 하면은 조금 감사가 잘 나오지 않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수 있는 그런 감사할 이유, 그것을 우리가 오늘 찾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일이 형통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감사할 수 있는 그런 감사의 이유들, 우리가 그런 이유들을 찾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왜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해야 하는가? 시편 백칠 편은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 이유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가르치신 이유가 수백 가지라 할지라도 내가 그 도, 이유에 동의하지 아니하면은 한 가지도 감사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동일한 은혜와 축복을 받은 사람들 중에 감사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오히려 불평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감사의 이유를 찾지 못했든지 아니면 받은 은혜가 무엇인지 알지 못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감사할 이유가 없고 노래할 이유가 없는 사람이 행복할 수는 없습니다. 감사할 이유 또 찬양의 이유를 찾을 때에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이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찬양할 이유, 기쁨의 이유들을 날마다 찾아야 합니다. 이것이 매일매일을 행복하게 사는 비결입니다. 시편 백칠 편에는 우리의 삶 속에 있는 기쁨의 이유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칠 편 팔 절 말씀에 보면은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이한 일을 인하여 그를 찬송할지로다. 인생에 행하신 기이한 일들, 이 기적 같은 일들, 신기한 일들, 그 모든 좋은 일들이 우리의 능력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자하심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헤세드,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 시편 백칠 편 일 절 말씀은 백칠 편의 서론과 같은 말씀입니다. 백칠 편 일 절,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자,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유를 하나님의 성품에서 찾았습니다. 나타나지는 어떤 사건의 결론에서 찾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성품에서 그 감사할 이유를 찾았습니다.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의 성품. 이것이 하나님께 대한 감사의 이유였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어떤 분이셨는지 알고 계십니까? 첫 번째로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시편 백칠 편 사 절부터 칠 절까지 있는 말씀에 보면은 저희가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할 성을 찾지 못하고 주리고 목마름으로 그 영혼이 속에서 피곤하였도다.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할 성에 이르게 하셨도다. 이 세상은 마치 사막과도 같습니다. 주리고 목마르고 피곤한 인생, 마치 사막을 헤매는 여행자와 같다고 비교했습니다. 사막이 위험한 것은 방향 감각을 잃어버리기 쉽다는 것입니다.
필요한 것을 공급받을 수 있는 방법이 지극히 제한적이라는 것입니다. 짐승을 사냥할 수도 없고 풀뿌리를 캐먹을 수도 없습니다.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기에는 너무 연약한 것이 우리 인생들입니다. 그런데 이 여행자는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근심 중에 하나님을 생각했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찾는 것이 지혜다. 인생의 지혜다, 이런 이야기죠. 그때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길을 잃고 헤매는 그에게 바른 길로 인도하셔서 안전한 성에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삶의 방향을 잡아주는 것, 바른 길이 어디인지 알려주는 것이 사막 같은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얼마나 중요할까요? 그 길잡이를 아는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마땅히 감사해야 할 사람들이 어떤 때에 감사하지 못할까요? 감사의 이유를 알지 못할 때입니다. 내가 받은 은혜가 무엇인지, 내가 어떤 축복 속에 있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분입니까? 사막같이 메마른 삶을 살아가고 있던 나에게 희망을 잃어버리고 절망 중에 고통하던 나에게 영원한 생명의 길을 주신 분입니다. 길을 잃고 헤맬 때마다 바른 길로 가르치시고 안전한 주님의 품에 쉴 수 있도록 인도하신 분입니다. 우리들은 때때로 내게 일어나는 사건의 결론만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편 기자가 말씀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어떤 상황 중에 있다 할지라도 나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내게 있다는 것. 영원한 삶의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는, 나를 축복하기를 기뻐하시고 즐겨하시는 하나님이 내 편이라는 것. 이것이 바로 감사의 이유였습니다. 사건은 수시로 바뀔 수 있습니다. 아무리 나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한 방에 바꿔놓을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나를 개인적으로 불러주셨고 나에게 사명을 주셔서 삶의 목표를 갖게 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나에게 있어서 우리 하나님은 내 삶의 모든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했을 때에 하나님은 내 삶의 주인이 되어 주셨습니다. 나의 필요를 채워주셨고 나의 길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에 동의하시는 분은 아멘 해보십시오.
우리 인생들을 안전한 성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목마르고 피곤한 인생들에게 쉴 곳을 주시고 목마름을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할 때에 감사가 있고 찬양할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우리의 고통을 아시는 하나님, 우리의 모든 문제 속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하나님, 그분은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백칠 편 구 절 말씀을 함께 봅니다. 저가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케 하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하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사람, 하나님을 사모함으로 찬양하는 성도, 하나님을 믿고 간절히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좋은 것으로 채우시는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감사할 충분한 이유를 찾았습니까? 내가 받은 은혜를 생각하고 감사를 실제적으로 표현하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적어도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라는 확신이 있다면, 하나님이 내 주인이라는 확신이 있다면 내게 감사할 이유는 오늘도 충분합니다. 두 번째로 나를 회복시키는 분이십니다. 시편 백칠 편 십 절 십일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합니다. 사람이 왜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앉게 될까요? 왜 곤고와 쇠사슬에 매게 될까요? 그 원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멸시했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거역이고 무엇이 멸시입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따르지 않는 것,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서도 그 명령을 무시하는 것, 이것이 거역이요 멸시입니다. 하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면서도 주님의 생각을 무시하고 내 생각대로 행하는 것이 거역이요 멸시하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내가 언제 하나님을 거역했습니까? 내가 언제 하나님을 멸시했습니까? 왜냐하면 거역한다고 말하지 않았다고, 내가 멸시한다고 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말을 그렇게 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는 것이 거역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은 우리의 행한 대로 갚지 아니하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무도 돕지 아니했고 아무도 도울 수 없을 때에 그때에 하나님께 부르짖는 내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내셨습니다. 사망의 그늘에서 건지셨고 흑암에서 이끌어내셨습니다. 죄악과 절망의 줄을 끊으시고 회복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무엇으로 회복시켜 주셨나요?
시편 백칠 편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으로 봅니다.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저가 그 말씀을 보내어 저희를 고치사 위경에서 건지시는도다. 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이곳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보내셔서 고치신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좌절에서 건지시고 웃음을 찾게 하시고 기쁨으로 찬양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말씀을 다 아는 것 같지만은 그러나 날마다 그 모든 말씀들을 생각할 어떤 동기를 찾지 아니하면은 우리가 그 말씀을 생각하지 못합니다. 성경 공부를 하는 것은 말씀을 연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을 공부할 때에 드디어 우리는 동기를 찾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생각하고 하나님 말씀을 읽게 되고, 그래서 또 큐티를 통해서 오늘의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접할 수 있는 그런 기회, 그런 기회는 내가 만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저절로 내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우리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죄악을 돌아보지 아니하시고 용서하시고 회복하셔서 다시 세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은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했습니다. 상한 갈대는 소리를 낼 수 없고 피리를 만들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상한 갈대도 꺾지 아니하시고 고쳐서 사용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치유하시는 하나님, 회복하도록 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연기만 풍기며 꺼져가는 불도 끄지 아니하시고 불똥을 잘라내고 심지를 청소해서 다시 불을 밝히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실패하고 넘어졌을 때에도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나를 붙들어 일으키시는 하나님. 네, 용서하시고 또 용서하시고 새로운 기회를 주시고 다시 사용해 주시는 하나님은 끝까지 나를 회복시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언제까지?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마지막 백보좌 심판의 날, 사탄을 영원한 불못으로 심판하시는 그날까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은 그치지 아니할 것입니다. 결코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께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에게 감사의 제목들이 있습니까? 오늘도 그 제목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나의 힘이 되시는 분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시는 분. 시편 백칠 편 이십삼 절부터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을 봅니다. 선책을 바다에 띄우며 큰 물에서 영업하는 자는 여호와의 행사와 그 기사를 바다에서 보나니 여호와께서 명하신즉 광풍이 일어나서 바다 물결을 일으키는도다. 선책을 바다에 띄우며 큰 물에서 영업하는 자는 누구를 가리킬까요? 성경에는 세상을 풍랑이는 바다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풍랑이는 바다에 떠있는 작은 나룻배, 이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큰 물, 그 넓은 세상에 나가서 뭔가를 이루고자 하는 사람은 그 세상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때로는 무서운 풍랑이 몰아쳐오는 것을 보기도 하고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 광풍을 일으킵니다. 이러한 광풍은 하나님만 일으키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을 모방하는 사탄도 여러 가지 광풍을 몰고 옵니다. 그러나 두 광풍은 목적이 서로 다릅니다. 사탄이 일으키는 광풍을 일으키는 목적은 우리를 시험에 빠지게 하고 절망하고 두려움에 떨면서 무너지게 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광풍을 주시는 목적은 휘몰아치는 파도 속에도 하나님만 의지하면은 믿음의 사람으로 훈련하시는 그런 목적이 있습니다. 사탄은 멸망시키는 것이 목적이라면은 하나님은 더 강하게 훈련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아무리 큰 태풍이 몰아쳐도 하나님과 함께라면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믿음을 갖게 하는 것. 네, 어떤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이 내 편이신, 내 편이심으로 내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께 기도하면은 즉각적으로 나를 건지시는 하나님, 나를 보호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는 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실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중에도 고난이 있고 예상치 못한 사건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길에 고난이 있고 없고가 하나님의 뜻인가 아닌가를 결정하는 기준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를 가르치기 위해서 고난을 주실 때도 있습니다. 우리를 연단하기 위해서 고난을 주실 때도 있습니다. 큰 물에서 영업하는 자는 여호와의 행사와 기사를 바다에서 본다고 했습니다. 바다는 곧 우리의 삶의 현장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에서나 우리의 직장에서나 또 우리의 학교에서나 아니면 마켓이나 시장을 보다가 광풍을 만나기도 하고 혼란을 겪기도 합니다. 천재지변 속에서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고난 속에 비틀거리기도 합니다. 심지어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교회에 갔다가 사건 사고를 만나기도 합니다. 열심히 주님을 섬기며 헌신하는 가운데서도 광풍이 휘몰아쳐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헌신을 중단하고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도 있습니다. 내가 그토록 열심히 섬기고 헌신했는데 하나님은 왜 저에게 이런 고난을 주십니까? 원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헌신을 중단하거나 교회를 떠나는 것이 해결 방법은 아닙니다. 왜? 무엇 때문에 이런 고난이 왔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모든 문제의 해답이 하나로 귀결됩니다. 그 해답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시편 백칠 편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광풍을 평정하사 물결로 잔잔케 하시는도다. 네, 여기에 해답이 있습니다. 그만두는 것이 해답이 아니고 떠나는 것이 해답이 아닙니다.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그 고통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광풍을 평정히 하사 물결로 잔잔케 하시는도다. 그 근심 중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으면, 예, 부르짖으면, 네, 그렇습니다. 폭풍을 잔잔케 하는 방법은 여호와께 부르짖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상황을 바꾸어 놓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우리의 기도가 상황을 바꾸어 놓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부르짖는 우리의 믿음이 우리를 고통에서 벗어나는 비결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도보다 더 필요한 것은 사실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인자하신 성품이 우리를 풍랑에서 건져주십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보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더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우리의 마음속에 평화를 가져옵니다. 시편 백칠 편 삼십 절 말씀에 저희가 평온함을 인하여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저희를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네, 평온함을 인하여 기뻐하는 중에 기도에서 평안함을 얻고 기도 속에 감사와 찬양을 얻습니다. 기도하면 감사 찬양을 드리면 네, 하나님은 우리를 소원의 항구로 인도해 가십니다. 드디어 방황하지 아니하고 정착할 수 있는 소원의 항구, 광풍이 일고 태풍이 일어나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안전한 곳, 예, 안전지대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감사하는 이유입니다. 시편 백칠 편 삼십일 절 말씀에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인하여 그를 찬송할지로다 했습니다. 지나온 나의 삶 속에 이루신 기이한 일들, 오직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기적들이 있었습니다. 지옥의 멸망을 향해 뛰어가는 나를 불러 세우시고, 예, 돌같이 딱딱했던 내 마음을 녹여서 예수님의 사역을 믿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똑똑해서 복음을 깨달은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이 착해서 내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생각을 따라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령의 감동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돌 같은 내 마음이 녹아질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적입니다. 기이한 사건입니다. 같은 시대에 살았던 것도 아니고 내가 예수님을 직접 본 것도 아닌데 어떻게 십자가를 믿고 보혈의 공로를 믿을 수 있었을까요? 네, 하나님의 인자와 자비하심이 있었기 때문에 기적적으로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 것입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을 감동하실 때에 내 마음이 그렇게 녹아졌습니다. 내 속에 믿음이 생겼습니다. 우리의 생각이 내 생각대로 잘 안 된다는 거 여러분들 많이 경험했을 것입니다. 어떤 것들은 잊어버리고 싶어요. 근데 잊어지지가 않습니다. 어떤 것들은 믿고 싶습니다. 근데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내 마음이 내 마음대로 잘 되지 않습니다. 예수 믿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내 마음을 움직이시고 감동해 주셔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그 하나님의 축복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은혜로 내 마음속에 녹아졌습니다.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내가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는 주님을 섬기는 삶을 살겠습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고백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된 것은 전적으로 나를 돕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한 번도 나에게 군림하시는 권력을 행사하지 아니했습니다. 나를 강제로 어떻게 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스스로 주님의 종이 되어서 스스로 섬기는 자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떠나가도 잠을 자도 제재하지 않습니다. 다만 주님은 기다리십니다. 오늘도 그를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주님의 그 사랑을 깨닫고 돌아와서 다시 주님을 섬기는 삶을 살기 위해서 살도록 기다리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사랑하시는 여러분, 주님의 인자하심은 어디까지일까요? 마지막 순간까지, 마지막 이 세상을 끝장내는 그 순간까지 주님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갔을 때에 하나님께서 시상대를 앞에 두고 우리를 부르시는 그 순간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지만은, 그러나 처음부터, 아니 지금부터라도 하나님 앞에 신실한 종이 되어서 섬기는 자의 삶을 살 때에 우리가 그 시상대에서 기쁨으로 주님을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자랑스럽게 주님 앞에 나를 나타낼 수 있도록 우리가 그런 섬김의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내 삶 속에 일어나는 광풍을 잔잔케 하시고 내 삶을 흔들어대는 사탄을 물리치기 위해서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 되셨습니다. 나의, 나를 영원히 안전한 성, 새 예루살렘 성에 이르도록 끝까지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해 가시기 위해서 나의 주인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문제가 있든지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주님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겸손하게 감사함으로 순종하는 것이 행복한 삶의 비결입니다. 왜 감사해야 합니까? 주님의 은혜와 축복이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내가 영원토록 섬겨야 하는 나의 영원한 주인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잠시 오늘 들은 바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감사의 이유를 찾아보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나의 감사의 이유가 무엇인가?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 나는 어떤 귀한 기적 같은 축복들을 받았는가 생각하면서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나를 감동하셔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섬길 수 있도록 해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함께 하심으로 날마다 내 삶을 인도하시고 지켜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내가 넘어지고 실패할 때에도 내 손을 붙잡아 일으키시는 주님, 나를 격려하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 새 힘을 주시고 나를 새롭게 하시는 그 주님으로 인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각각 감사의 이유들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마지막 순간까지 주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저희들의 삶에 변함이 없게 도와주시고 신실한 믿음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모든 성도들로 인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